저는 지금 집에서 학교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숭실대학교고요. 오늘이 첫 개강한 날입니다. 첫 강의가 오늘 진행이 될 거고요. 강의실은 여기 조만식 기념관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숭실대 정문과는 정반대쪽 건물이고 집에서 불과 걸어서 10분도 소요되지 않는군요. 어떤 분들인지 오늘 설레고 기대됩니다. 실질적인 강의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떻게 운영을 하면 좋을까가 가장 고민입니다. 대학원생 분들이니까 각자 공부를 하고 저는 방향을 제시하고 피드백하고 하면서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격주로 학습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오늘은 집합교육이고 다음 주는 또 줌교육으로 진행이 됩니다. 예, 교육팀에서 출석부를 받아서 조금 요 중간 다리를 건너서 강의실로 가겠습니다.